안녕하세요. 피엔지티비입니다. 오늘은 군주 캐릭 인사이드 M에서 받은 것들 한번 spec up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할 게 많네요. 다 까고 많이 줬더라고요. 명코도 많이 주고. 자, 요거 어차피 뭐 클체 같은 거 할 거 아닙니까? 다 요걸로 까주고. 필요도 없잖아 이거. 나중에 질러야 되겠다. 자, 이거 다 먹어주고. 문양 할 게 있나 한번 볼게요. 이거 한번 해야 되겠다. 그럼 뭐 이거 무조건, 아이씨, 포인트 부족하네. 아씨, 이거 좀 모았다가 이거 해야 되겠네. 제가 방어가 너무 딸려갖고요. 나중에 해야 되겠다. 문양은 됐고, 그러면 수호성 뭐 해야 되나. 수호성 뭘 가야지. 안 간 게 하도 많아갖고 이것도 무과한 캐릭이니까요. 아, 마방 딸리니까 이거부터 가자 그냥. 두 번 할 수 있네. 딱! 아이씨, 이것도 안 되나? 네 개 남았네, 씨. 자, 또 딴 거 뭐 있노? 자, 몇 개 나올까요? 가자! 어우, 삼십 개 하나 나왔네. 팔십 개 나왔네, 팔십 개. 뭐, 막 깔게요. 생각나는 대로. 자, 가자, 가자, 가자. 여기서 뭐 빨간 게 나오나? 빨간 게 여기서 많이 나왔는데. 한번 나와주면 고맙겠네. 나와주면 고맙겠습니다. 많이 고맙지. 근데 안 나와주나? 네 개 남았다. 세 개 남았어. 뭐 하나 안 나와? 안 나오나? 아이씨. 뭐 여기서 잘 안 나오긴 하니까. 오케이, 됐고. 자, 이거 다 명코입니다. 명코. 명코 맥스에서 명코 한번 까보자. 뭐 딴 거 할 거 없네. 명코 세 개씩 갑니다. 이만, 만만, 오만, 이만, 일만, 만만만, 만만만. 어이씨, 왜 저 만만만이야? 삼십만! 한번 터졌네. 좋아! 만만만, 안 돼. 제발. 십만, 오케이, 오케이. 십만 좋아. 오만, 이만, 만, 그래. 요것도 괜찮아. 이런 거. 이만, 만만. 만만만 나온대. 오만, 오만, 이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. 좋아.
자, 한 개, 이만. 오, 요번에 이거 잘 나왔다. 몇만 개 나왔을까요? 잘 나왔네요. 오, 구십일만 개. 깔끔하게 많이 나왔네. 야, 구십일만 괜찮다. 이 정도 많이 나온 거 아닙니까? 명품 몇 개 있습니까? 이십오만 구천 개. 오, 좋아, 좋아. 많이 나왔어요. 자, 이제 변신하고 다 까봅시다. 빠르게. 빠르게 깝니다. 요거는 빠르게 빨리 끝내자. 뭐가 잘 나올라나 보자. 빨간 거 나오면 좋을 텐데. 거의 안 나오죠, 빨간 거. 야, 파란 거 하나 나왔네. 파란 게 하나 나왔어, 하나. 와, 심하다. 또, 아이, 어쩔 수 없지. 또, 여기서도 빨간 맛 볼라나. 가봅시다. 가봅시다. 가보자, 가보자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 까자. 빨리 까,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 까, 빨리. 야, 더럽게 안 나온다, 근데, 인간적으로. 너무한 거 아니라, 이거는. 안 나오네, 안 나와. 뭐라도 뽑아야 되는데, 이것도. 파란 거 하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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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오나. 야, 빨간 맛 좀 보자, 얘도. 빨간 맛을 봐야 된다, 이제. 빨간 맛. 새끼들 안 주노. 줄 때 주고 해야지, 새끼들. 에이. 파란 건 안 나오네. 에이. 나이트워치, 오케이. 스펙업 했겠다. 나이트워치가 없앴네. 오, 콘 일 올라가고. 마방 이, 운명 일, 피브이피 데미지 리덕션 일, 힘 일, 오우씨, 마을로 갔네. 운명 또 이, 오우씨, 마을로 간다. 아, 음흠, 또 파란 거 안 나오나? 야, 씨, 파란 건 안 나와, 신비캐. 한 팩에 하나씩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예, 파란 거 이상 무조건 하나씩 나와줘야지. 아, 더럽게 안 나오네.
좀 나와줘라, 임마. 어? 파란 거 하나 나왔다, 이때까지. 이거. 인형에서도 빨간 거. 빨간 거. 아이씨, 새끼들. 너무하다, 너들 좀 나와도. 나와주세요, 좀. 세상 갑니다, 그냥. 세상 바로 갑니다. 세 개씩. 야, 파란 거 하나. 와, 씨. 최상급 그냥 까. 야, 파란 거. 최상급이면 파란 거 하나 주네. 어? 어, 빨간 거! 최상급에서 하나 건졌네. 최상급에서 하나 건졌습니다. 아, 파란 거, 파란 거, 어, 파란 거 없고, 파란 거 하나. 아이씨, 파란 거 하나가 다네. 야, 이거 힘드네. 힘들어요, 이거. 아, 이제 뭐 조금만 끝나긴 하는데, 이제 합성만 하면 요거 까고. 야, 진짜 이거 쉽지 않네. 잘 안 주네, 또 요즘에. 얘는 뭐 파란 것도 안 주냐. 아무리 신비라 그래도 파란 거 하나. 야, 파란 거 두 개. 야, 파란 거 두 개 나왔어. 뭐 할 거 없잖아. 할 거 없네. 그러면은 요걸 하는 거죠. 합성 갑니다, 합성. 합성 갑니다. 보급. 바람멍이 좀 많이 쳐야 된대. 둘, 셋. 하나도 안 치나? 세 개. 중복은, 아, 중복이 없네. 자, 두 개. 세 개. 아우, 이거 많이 쳤다, 요번에. 요건 잘 됐다. 두 개. 그냥 누르는 게 더 잘 되나? 자, 갑니다. 다섯 장 도전. 하나 안 치겠지, 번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두 개 치면 thank you인데. 하나 안 쳐야지. 야, 이거 야, 씨, 하나 안 쳐줘야지, 인간적으로, 씨. 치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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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실패했어. 존나 올렸네. 자, 이게 인형도 남았죠. 인형도 가봅시다.
어, 이거, 몇 개 나올까? 야, 하나? 아, 또 하나. 이거 미쳤네, 이거. 이거 합성이 미쳤는데요? 잘 안 되노. 어, 또 실패 보상 받는 거 아니야, 이거? 대본 도전인데? 아, 씨. 아, 하나 또 중복이네, 그 와중에, 씨, 이불에 거. 그 와중에 하나 중복이야, 이거. 아, 번개 안 쳐, 번개 안 쳐, 씨, 새끼들. 야, 실패 보상을 받는다고? 아, 씨, 뱀파나. 성물 갑니다, 성물. 성물 가자. 어, 세 개, 한 개, 두 개. 어, 씨, 성물이 잘 되네. 두 장의 끝. 따닥. 번쩍 치까지 하나! 성물 쳤다. 성물 쳤어. 아씨, 뿌듯하네. 어, 이걸 안 치네. 아이고야, 이게 성물이 중복이네. 두 장 중복입니다. 다 됐다, 이제. 아, 이게 뭐, 일단, 이렇게 뽑았네요. 이건 뭐, 또, 설레 굴러가네요. 별로 올라가진 않지만, 이건 중복이고. 타로스창도 중복입니다. 아, 이렇게 진행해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